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멕시코 칸쿤입니다.
신혼여행지로 유명한 멕시코 칸쿤, 멕시코 시티에서 비행기로 두 시간 반, 시티보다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넘어왔습니다.
지갑에 천 달러 이상을 들고 다닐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내 지갑에 천 달러 이상이 있는 걸 경찰이 안다. 그럼 경찰이 붙잡아서 그 돈을 뺏어간대요. 명분은 이거예요. 너 이 돈 어디서 났냐? 어디에 쓰려고 그렇게 큰 돈을 들고 다니냐? 이게 명분이랍니다.
이 뭔 개소리야!
어처구니가 없죠 정말. 그래서 유럽에 있는 돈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넘어온대요. 제가 칸쿤에는 어제 도착했고 오늘은 조금 늦잠 자다가 해안으로 나갑니다. 제가 여행을 하면서 정말 많은 백사장을 가봤는데 칸쿤의 백사장도 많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표정이 일그러지죠? 엄청 더워요 지금. 여기 지금 삼십삼 도입니다. 어, 알원 버스다. 어, 여기 안 쓴다고? 잠깐만.
버스 잡아야지!
아, 제가 로컬 버스를 타고 가는데, 아, 여기 정류장 표기가 안 돼 있어. 아, 심지어 제가 타는 버스 지금 방금 지나가는데 저 앞에 서 있네. 아, 뛰면 탈 수 있으려나? 오, 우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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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어. 탈 수 있다, 탈 수 있다. 아, 몰라.
간신히 버스를 탑승한 그.
몰라, can I sit there? Yeah. 아, gracias. 자, 이 버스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간다고 해요. 근데 버스비가 이십 헤알이면, 아, 이십 페소, 이십 페소면 한화로 한 천 원 정도 합니다. 진짜 오리지널 로컬 버스다. 자, 아셔야 될 게 이런 곳이라도 분명 소매치기는 존재합니다. 네, 조심해야 돼요. 아, 이 버스가 지금 단점이 에어컨이 없네요. 아, 너무 덥다.
갑자기 양주랑 콜라를 마시는 아저씨.
이 아저씨 양주에 콜라 말아 드시네. 이스터 아일랜드에서 제가 본 바다 색깔이 제 인생의 최고의 바다색이었거든요. 에메랄드 빛에. 아, 그 설명하기 좀 힘들어요. 직접 봐야지. 근데 여기 얼추 비슷해. 어, 제가 지금 점심도 안 먹었고 아침부터 완전 빈속이라 너무 배고파요. 빨리 밥 먹고 싶다. 와, 이거 살 그냥 다 타겠는데? 아, 오늘 선크림 깜빡하고 안 바르고 왔는데 큰일 났네. 와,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네.
어제 호스텔에 있던 친구랑 얘기를 했는데 유럽에 사는 억만장자들이 지금 이 멕시코로 많이 넘어온다고 해요. 그 이유가 경제적 문제도 있지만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지갑에 천 달러 이상을 들고 다닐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내 지갑에 천 달러 이상이 있는 걸 경찰이 안다. 그럼 경찰이 붙잡아서 그 돈을 뺏어간대요. 명분은 이거예요. 너 이 돈 어디서 났냐? 어디에 쓰려고 그렇게 큰 돈을 들고 다니냐? 이게 명분이랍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정말. 그래서 유럽에 있는 돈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넘어온대요. 이 친구도 지금 비슷한 사정인 것 같고. 그리고 유럽 지금 여행하긴 좋지 경제적 문제는 많다고 합니다. 아, 너무 덥다. 보니까 여긴 차 없으면 안 되네. 아, 큰일 났네. 진짜 여러분 엄청 더워요. 장난 아니야. 미쳤나봐. 아, 근데 멋있긴 멋있다. 아, 아까 해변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모래사장 쭉 따라가지고 호텔 건물들 막 세워져 있는 거. 야, 진짜 이쁘다. 물색이 엄청 맑아요. 어, 막 투명색이야 거의. 아, 사람들 평화롭네. 와, 근데 햇빛 진짜 장난 아니다. 미쳐버리겠다. 진짜 너무 더워요. 너무 뜨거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곳이 여기밖에 없는데. 올라. 네, 중식집이었어요. 저 멕시코 음식 전문점인 줄 알았는데. 잘 먹겠습니다. 세 시 이십 분인데 이제 점심을 먹네. 이게 이렇게 해서 백육십오 페소거든요. 멕시칸 페소. 얼마냐 볼게요. 한 만 삼천 원 하네요. 만 삼천 원. 뭐 대한민국이랑 비슷하지 뭐 이 정도면. 그쵸? 잘 먹겠습니다 정말. 아. 이게 왜 이렇게 맛있어?
자, 다 먹고 지금 숙소에 왔어요. 저희 프론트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친절해. 아, 그리고 밥을 다 못 먹었어. 그래서 포장해 나왔고요. 이제 루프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이제 주방입니다. 그래서 뭐 만들어 먹을 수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수영장도 있고. 이번 숙소 진짜 정말 잘 잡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덥고 더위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또 피곤한 것 같아. 오늘은 좀 들어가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바이. 룽키.